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인기있는 거실 소파입니다. 오 위 제품입니다. 카우치 사이즈는 천삼백팔십 밀리미터, 좌방석은 오백팔십 밀리미터로 널찍한 사이즈라 착석감이 편안한 제품입니다. 헤드레스트 틸팅 각도를 육 단계로 조절 가능합니다. 사 위 제품입니다. 고밀도 스펀지와 그 외 다섯 가지 내자재를 사용하여 신축성과 탄성력이 높은 제품입니다. 단단한 착석감으로 처짐 등 변형에 강합니다. 삼 위 제품입니다. 포름알데히드가 검출되지 않는 피유 가죽을 사용하여 안전하고 재질 특성상 관리가 간편합니다. 구매를 원하시면 댓글 구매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이 위 제품입니다. 양 끝에 리클라이너 기능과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있으며 등 쿠션을 내리면 컵홀더가 있어 간이 테이블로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. 일 위 제품입니다. 독일의 섬유 전문 기업에서 제작한 기능성 직물을 사용하고 단단한 자작나무 원목을 사용한 제품입니다. 구매를 원하시면 댓글 구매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